하이비전 시스템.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얘는 예전에 우리가 좀 기억나시죠? 3D 프린터 한참 잘 나갈 때 하이비전 시스템 뭐 3D 프린터 관련주로 잘 나갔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개발한 게 맥스 300. 매년 지금 또 매출액의 10% 내외를 연구 투자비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3D 프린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간 겁니까? 아닙니다. 요렇게 날아간 이유는 딱 그거. 비전 프로. 비전 프로가 뭡니까? 이 애플에서 이번에 내놓은 헤드셋 아닙니까? 헤드셋의 카메라 모듈을 저기 파는 회사란 말이에요. 하이비전 시스템이 매출액이 상당하던데 보니까 20만 대 물량을 뭐 판매한다. 비전 프로가 애플에서 이번에 내온 비전 프로가 뭐냐면은 가상현실 VR, 증강현실 AR, 이거 탑재된 거 아닙니까? 헤드셋을 끼고 게임한다 이거예요. 게임하는데 가상현실 게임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가상현실로 구동되지 않는 게임들 중에서 1000개 정도를 지금 구현한다. 완전 느낌 다르죠? 지금 이제 판도가 바뀌는 겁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예전에 고전적으로는 PC게임 많이 했죠. 그러다가 스마트폰 게임으로 이제 세대가 넘어왔고, 이제는 그겁니다. 가상현실 게임. 이제 이게 지금 엄청나게 팔리고 있어요. 애플이 내놓은 비전 프로 지금 엄청납니다. 여기에 가상현실 이거 구동하려면 아주 필수적으로 카메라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자, 하이비전 시스템하고 아주 경쟁자가 있어요. 라이벌, 고영. 여기도 비전 프로의 카메라 모듈 납품하는 회사예요. 둘이 경쟁인데 얘는 지금 주가가 고평가예요. 하이비전은 저평가. 그러니까 고영은 많이 올랐어. 주가가 가격이 비싸요. 근데 그에 비해서 하이비전은 상당히 저평가고 이제까지 못 갔어. 이 보세요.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많이 기었지 않습니까? 안 가고, 예. 찌글찌글찌글, 굼벵이 시절을 오래 살았단 말이에요. 자, 드디어 날개 달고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얘는 앞으로 해먹을 거 많습니다. 그래서 비전 프로 관련해 가지고 물론 소프트웨어 만드는 회사도 있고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 여러 가지의 비전 프로에 관련이 있어요. 그 중에서 또 핵심이 카메라거든요. 하이비전은 카메라에 관련이 있다. 앞으로 잘 나간다. 장난 아닙니다. 이제부터. 자, 주봉 한번 보십시오. 다 뚫어냈지 않습니까 지금. 주봉상에서 여기 22,000원 뚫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시원하게 24,000원 뚫어냈습니다. 야, 나 말리지 마. 갈 거야. 월봉 한번 보십시오. 자, 월봉상에서 거의 뚫고 있어요. 월봉상에서 중요한 타점은 26,000원이 역사적인 고점이고요. 현재 이 종가상에 만들어진 24,000원 뚫어낸 것도 매우 큰 성과입니다. 요거 지금 뚫어냈고, 여기 지나고 나면 이제 거침없이 하이킥이에요. 못 말립니다. 아무도 그를 막을 수가 없다. 잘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점쟁이가 아니라서 미래는 알 수가 없죠. 하지만 진짜 앞으로 비전이 있고, 하이비전은 정말 비전이 있거든요. 비전이 있고, 뭐 좀 중기적으로 내 좀 돈 벌 거, 잘 나가는 실적도 좋아지고, 여러분들 주식에서 착각하는 현재 좋은 종목을 사는 게 아니에요. 미래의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이 사는 겁니다. 미래를 투자하는 거예요. 주식이라는 것은 미래 가치를 투자하는 거죠. 그런 종목은 지금 뭐 압도적입니다. 요 하이비전 시스템이. 자, 신기한 주식 투자. 자, 이제 2월 프로젝트입니다. 이제까지 바쁘게 달려왔고 정말 엄청난 수익들을 드렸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무료로 이렇게 핵심 종목 날아가는 거 추천 받으실 수 있습니다. 1월 달에도 지금 1월 초반부터 네오셈 37%, 캡스톤 파트너스 53%, 흥구석유 39%. 자, 이거 왜 올라가는지는 제가 뭐 그까지는 문자로 뭐 다 안 알려드립니다. 그거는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는 이건 대부분 단타고, 빠른 거는 한 이틀, 좀 긴 거는 한 일주일, 진짜 긴 거는 2주일 안에 끝납니다. 그렇게 요렇게 해서 딱 먹으면 정말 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1월 달에도 정말 좋은 수익 냈고요. 요거는 요렇게 표를 만들어 가지고 나 몇 프로 수익 냈어 하는 거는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중요한 거는 진짜로 요렇게 수익 냈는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요 문자 사이트를 딱 보시면요, 요렇게 메뉴 다 있고, 전송 내역에 보시면은 있죠. 네오셈 이렇게 1월 2일, 3일, 9일 요렇게 세 번 한 500분 조금 넘게 추천드렸고요. 네오셈 딱 들어가 보면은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32분한테 전송이 됐고, 요렇게 문자가 딱 나갑니다. 요 형식대로 딱 나가면은 차트를 한번 딱 보시면요, 문자 나간 날짜가 여기입니다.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목표가 넘어섰죠. 근데 제가 넘어서는 것까지 여러분 뭐 알 수는 없어요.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틀 만에 37% 먹으면 아주 훌륭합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보시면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딱 해서 510분한테 다음 날 1월 2일, 그 다음 1월 3일 날 딱 문자 보내드렸고, 요날 문자 드리고 4거래일 만에 목표가 요렇게 달성했습니다. 윗꼬리 달 때 팔았고요. 이 뒤에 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뭐 까치밥 주든지 베푸시든지, 우리는 요거만 먹고 빠지면 됩니다. 정확하게, 예, 바닥 칠 때 사가지고 올라갈 때 목표가 도달했고요. 수익은 53%나 됩니다. 요렇게 수익 잘 나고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흥구석유, 이번에 홍해 후티 때문에 흥구석유가 많이 올랐죠. 자, 요것도 정확하게 문자로 추천을 보내드렸고요. 흥구석유 들어가 보면은, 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524분한테 추천드렸고, 요거는 추천드린 자리가 요날 추천드려가지고, 물론 많이 올라갔는데요. 거의 종가 무렵에 많이 올라갔는데 요날 추천드려가지고 이게 눌림목으로 보거든요. 요렇게 누르고 다시 가는 자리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거의 40% 수익 냈어요. 수익률은 2월 달에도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고요. 그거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자기가 궁금한 종목 보내시면은 제가 영상이나 문자로 혹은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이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진단해드리고, 나는 보낼 내용 없다 그러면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신청해 주시면은 추가적으로 요렇게 2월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2월 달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갈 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많이 해주세요.